자, 오늘도 엽서가 많이 왔습니다. 예, 엽서를 읽고 랭크게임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닉네임 차이님께서 마왕님 혹시 저 길드 좀 넣어주실 수 있나요? 닉네임 차이 부계입니다. 아, 넣은 것 같은데? 아무튼 고귀한 엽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돌렸다님께서 마피아 왕이 될 사나이 마왕입니다. 아이고, 고귀한 엽서 다들 감사해요. 그리고 콜품님께서 까묑 받고 힘내세요. 까묑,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다들 감사해요. 그리고 신난다 신나님께서 1엽 감사합니다. 맞아, 엽서 그때 많이 보냈었어. 기억하거든. 그리고 쿠달리님께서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이고, 아이, 고귀한 엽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해외 기분 조항님께서 1엽. 자, 그리고 샤나이님께서 고엽 1엽. 그리고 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왔어? 간만에 영상 봤는데 잘 보고 있습니다. 게임 접었다가 엽서 보내드려요. 있는 거 다 대충 보냅니다. 와, 그리고 이거 뭐냐, 이거 크리스마스 유령 엽서, 보름달 엽서, 크리스마스 엽서, 장난감 엽서, 주사위 엽서, 까매어. 뭐야 이거 끝이 없는데? 잠깐만, 추천장 이게 뭐지? 결사대의 엽서인가? 아무튼 와, 대박이다 이거. 나 이거 처음 받아봐 진짜로. 야, 이거 뭐야? 야, 그 와중에 22시간에 플러스 1 뭐야? 아무튼 진짜 엽서 10개네. 아무튼 엽서 감사합니다. 샤나이님 정말 감사해요. 아, 복귀하신 거구나. 아무튼 진짜 감사합니다 샤나이님. 와, 이거 대박이네. 자, 야, 이거 뭐야 진짜 엽서 나 이렇게 많이 많이 받은 거 처음이야, 한 계정에. 오, 엽서 진짜 많네. 자, 아무튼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지게임님께서 고엽, 초코 핫듀님께서 까묑, 그리고 주사위 엽서 감사합니다. 31에 플러스 3. 와, 잘 떴다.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테싸기 오님께서 내용 꼭 읽어주세요. 마피아 사이 꿀잼. 아, 이거 뭐냐, 트럼프 엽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보조 담당님께서 뭐야, 타임캡슐 1엽, 고엽, 까묑. 아이고 진짜 감사합니다. 보조 담당님 감사합니다. 오늘 샤나이님하고 보조 담당님 폭탄 엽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루님께서 크리스마스 엽서, 보조 담당님께서 또 마왕님 영상이 제 하루의 낙이에요. 클린하고 재밌게 해주시는 마왕님 보면서 대리만족 느낍니다. 항상 화이팅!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보조 담당님 감사해요. 이렇게 해서 엽서 다 읽어봤고 오늘도 랭크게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디 쓸만한 것 좀 찾아볼까나?
유언 계승 도굴꿀, 검진 타일 의사. 아, 왜 이렇게 렉 걸려? 잠깐만. 자, 이손 보는 중입니다. 예, 사탐이고요. 사실 도굴 계승, 어? 이렇게 나가. 왜 이래 이거? 아니 왜 이래? 야, 나만 튕기냐?
아니 이거 왜 이래? 4 뭐야? 나 독을 얘 마피아네. 일단 마피아 체크하고. 어? 나 왜 지금 아, 야, 4 마술사 맞나보다. 4야, 너 뭐야 도대체? 4트릭 3 4로 9. 야, 4 얘 맞아. 야, 1호 내가 튕겨가지고 해커? 아니 내가 지금 4트릭으로 돼있어. 그래서 3픽이 4트릭 한 것 같은데? 이거 봐봐. 야, 이거 레전드네? 도굴, 술사, 4픽이 뭔진 모르겠는데 7 누구탕이야? 2 홀이지? 아, 시즌 해봐봐. 아니야. 2 이상하다. 우선 1 가봐.
악당을 찾아볼까요?
19 19. 시민들 1 가세요. 1 마피아 맞는 것 같아. 지금 상황 봤을 때 1 마피아 맞는 것 같거든? 어? <coughs> 아, 이걸 왜 5를 가? 지금 1픽 2픽이 이상하다. 굉장히 굉장히 이상해. 4픽 너 뭐하냐? 아, 일단 찬성해.
도굴 계승 유언으로 술사 얻었어. 1트릭. 지금 유언 지박이네.
수상한 사람이에요. 함정을 준비해볼까요?
1트릭 가봐. 나이스! 나 지금 1트릭이야. 1가.
악당을 찾아볼까요?
2 진이 확이야. 내일 도굴 재밌지? 안 끝나면 내일 6평7 가면 돼. 4가 마피아인가 본데? 4픽이 마피아, 4가 마피아 몸 같은데? 의사 아니면 나도 튕겼어. 오케이. 1호 둘 다 마피아였구만. 아, 1호 둘 다 마피아고 얘가 도둑이었네. 아, 그래. 1호, 아니, 1은 진짜 마피아 티가 진짜 많이 났어. 과학자처럼 안 보였거든. 의사 나이스. <clears throat> 오케이. <clears throat> 계승 유언 도굴 8피덱. 반갑습. 뭐야? 어? 잉? 가자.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도주시안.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목숨 아니었나?
나 도주시안이야. 3 경찰 나가고. 그래도 잠깐만. 오, 3 저거 아니면 진짜 <clears throat> 잠깐만. 4 더하기 3 더하기 2가 9인데 왜 3 9라 같은데? 아, 8명이니까? 아, 3 가 그냥. 아, 잠깐만. 좀만 더 보자. 너무, 너무 <clears throat> 4가 지금 2, 4 중에 솔직히 4픽이 8 고고. 그냥 8 가는 게 맞아. 내온 거 솔직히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3 자경티는 <clears throat> 야, 정치 맞네. 야, 4 진특 이러면 그러면
고작 그따위 주장으로 날 무너뜨리려 했나?
<laughs> 오, 나 잠깐만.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8 쏘자.
또 뭐야?
오케이. 8 쏘는 게 맞지. 이거 카드가 다 좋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이 판? 속보는 다시 찍을 수 없지.
<coughs> 잠깐만. 아, 근데 3부터 가면 안 돼. 지금 큰일 났다. 3, 잠깐만. 도주지. 도주긴 한데. 아, 잠깐만. OP, 어차피 도주가 없잖아. 쟤 그냥 시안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4 가고. 아, 이거 확패다. 얘 테러 같은데? 2펑 5 하면 끝나거든. 아니야. 아니다! 4 가고. 아, 확승이다. 이거 확승이야. 그 다음 4 쏘면 되네. 테러라는 거잖아. 그럼 4 쏘고 다음에 2펑 5 가고 3픽이 6탕 하면 되잖아. 일단은 4 쏴. 어차피 이제 4 쓸모 없잖아. 정치 이미 훔쳐가지고 한번 4 쏘고. 잠깐만, 잠깐만. 좋아, 좋아. 네가 불문이면 입 안 열고. 그렇지! <coughs> 얘 판사 맞네. 판사 맞아. 야, 이거 2 달릴 확률이 높은데? 그리고 내가 첫날에 2를 시민티를 줬어. 2를 시민팀을 줌으로써 애들이 그거 봤으면 1, 2 마피아 엮을 수도 있거든?
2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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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야, 이거 나이스다. 야, 카드가 진짜 대박이다. 도주도둑이 은근 이럴 때는 좋아. 진짜로. 정인 되자마자 갔는데 또 도주 뛰었어. 또 살았어, 얘. 두 번이나 살았어. 자, 그럼 여기서 얘가 불문 터져도 6 쏘고 다음날 2 쏘면 된다는 거야. 아, 근데 얘가 후계자, 잠깐만, 후계자 맞나? 도주 후계야? 그냥 도주야? 아, 이거 그냥 도주면 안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반대해야 돼. 반대해야 돼. 반대해야 돼. 뭐야, 찬성했네? 아, 도둑이 훔쳤구나. 맞네, 맞네, 맞네. 나이스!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누구 줘야 돼? 둘 다 잘해가지고. 야, 아무나 줄게. 마피아 줘. 주장 마피아. 야, 이거 진짜 대박이네. 도주도둑 이럴 때는 좋아. 오케이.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 반갑습니다. 자, 오, 대박. 도주시한 맛? 팔님 감사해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는 몇 푼의 돈이면 충분하지.
어이구. 자, 2픽 의뢰입니다. 2픽 의뢰고 확성 없어? 오케이. 자, 확성 없으면 짝수 의뢰로 나가보자, 이번엔. 이번에는 짝수 의뢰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해보자. 2픽이 죽으면 정신군인 나가. 짝수 의뢰. 정치와 판사 사이 사탐이 있네. 그냥 경찰, 건달이라는 거야? 군인, 의사. 그러면 하나 단서 줄게. 2픽 의뢰거든? 7픽이 7, 내 입장 7확이 아니잖아. 그러면 7픽 9라면 이 보조까지 가능해서 아직은 확은 줄 수 없어.
잠깐만. 일단 확은 아니야. <clears throat> 이 픽이 뭐야? 일단 사탐이잖아. 정치와 판사 사이? 정치하고, 야, 이야.
걸리적거리는 녀석은 빨리 치워버리지.
뭐 하는 거야? 누구야 지금? 일단 반대해봐. 아니 뭐야. 일단 반대해볼게. 38은 다르다. 그러면 3픽은 실업해야겠지 여기서? 니 건달 나왔잖아 3피가. 이러면 3 가야지. 3 보조? 3 노맙임 3 보조임? 잠깐만. 6 홀경 확이거든? 5노맙 7노맙이고 3 노맙. 지금 6. 그러면 4마비야. 왠 줄 알아? 6픽이 5노 첫날. 그러면 내 입장. 그러면 잠깐만. 아니야, 3부터 가는 게 맞아. 이거 위선판 맞아. 3부터 가. 아, 4. 6아 왜? 아, 맞네. 아, 미안해. <laughs> 아, 그러면 4 가는 게 맞아. 4, 5 둘 다 마피아임. 4, 5 둘 다 마피아야. 솔직히 4 군인. 아무튼 나는 이 의뢰 나오면서 이렇게 어필하고, 아니 4, 4, 5피 지금 1만 몰잖아. 2피 확이야. 2피 확이거든? 그리고 그니까 4부터 가. 4 군인 나오고 5피. 얘네 시민 안 보면 무조건 4, 5 가면 돼. <clears throat> 판 다 나왔잖아. 예언 아니야. 4, 5 다 가라고. 4부터 가. 그리고
걸리적거리는 녀석은 빨리 치워버리지.
<clears throat> 5 위선마비야. 1호 중 조사해봐. 1 노마배. 1 조사하면 무조건 아니야. 3 보조 맞아. <laughs> 생각해보니까 얘 보조 맞더라고. 38 다른 팀인데 6픽이 3노맘 냈으면 얘 무조건 보조잖아. 내가 생각을 못했네 순간. 오케이. 잘했어. 말 잘했다. 이러면 그러면 답이 다 나왔어. 4 마피아에 얘 위선마비였던 거야. 왜냐면 내가 2픽 의뢰거든. 2픽은 무조건 확이야. 37 중에 보조니까.
이런 제길, 내가 실패하다니.
에? 이걸 날 쏘네. 아, 이걸 날 쏘네? 오. 오케이. 5 가 그냥. <coughs> 와, 이거는 판이 진짜 쉬웠어. 무조건 5 가야지.
근데 너, 야, 너는 남 탓, 오도. 아니, 지도, 아니, 어이가 없네. 요즘 애들 왜 이러냐. 너 한 거 뭐 있어? 솔직히 과학자가 제일 열심히 했어. 나 진짜 얘 건달인 줄 알았잖아. 얘가 죽고 나서도, 얘, 뭐 어떻게 얘가 죽었지? 얘가 건달인 줄 알았는데. 근데 또 시민티가 났어, 얘도. 오히려 과학자가 혼자 다 했지. 너네들은 한 게 없어. 둘이 또 점수대도 똑같나 보네. <laughs> 반갑습니다. 아이고. 남 탓은 그래, 언급하지 마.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용병 해봤고.